밤길에 혼자 가거나 이럴 때 계속 생각이 나니까 가위까지 눌릴 때가 있거든요.
때문에 가는 건 어쩔 수 없겠지만 그냥 가라고 한다면 절대 안 가죠. 그거 왜 가요?
정말 정말 무서워요. 거의 기절할 뻔했던 것 같아요.
많은 이들의 목격이 줄을 잇는 그곳, 그곳엔 분명 무언가 있다.
저 폐교예요?
부산 폐교의 기이한 이야기. 알 수 없는 일이 벌어진다는 부산의 폐교를 향한 제작진. 그곳에 도착하자 음산한 분위기가 맴돌고 있었는데,
약간 무서운데요.
폐교된 지 2년째라는 이곳.
아, 2년 됐어요?
얼마 안 됐네.
학생들이 사용했을 물품들이 아직 간간히 남아있는 상태.
3년 더 있어야지만 이제 재개발할 수 있어요.
대낮임에도 불구하고 느껴지는 한기와 불빛 하나 들어오지 않는 실내가 오싹할 정도였는데,
안녕하세요.
대체 이곳에 어떤 일이 있다는 건지.
폐교에서 자꾸 이상한 일들이 일어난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혹시 들으신 얘기 있으신지?
예, 뭐 이 저 학교로 저희가 이사 오기 전부터 그런 얘기는 익히 들었던 얘기인데, 요 근래 그 영화 촬영하고부터 그 영화 촬영 관계자들이 봤다는 그런 하얀 물체를 주변 그 동네 사람들도 많이 봤다고 저한테도 얘기를 들었고.
저기서 영화를 찍었구나.
무언가 봤다? 최근 폐교에서 영화 촬영을 했다는 배우 남진우 씨에게 물어보기로 했는데,
미술팀이 이제 세팅을 하고 있었는데 여러 명이서 귀신을 봤대요. 네. 그래서 그게 단 한 분이 보신 게 아니고 여러 분, 많은 분들이 보셨으니까.
혼자 본 게 아니다? 당시 제작팀을 만나봤다.
화장실이 급해가지고 아래층에 화장실을 막 찾아보니까 깨끗한 화장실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좀 깨끗한 데 없나 하고 위층에 한층 올라가서
영화 홈페이지에 사용할 사진 촬영을 위해 폐교를 찾았던 주헌 씨. 급히 화장실을 찾던 중
어디에서 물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디지 어디지 그 물소리를 따라서 화장실에 갔거든요.
우연히 물소리가 들리는 화장실을 발견.
무섭다, 야.
섬뜩한 기분이 드는 곳이긴 했지만 그래도 화장실을 사용하기 위해 그곳을 들어갔던 주헌 씨.
저기 요즘
누군가 계속 사용을 한 듯한 세면대를 보고 안심했고,
네, 고무실.
평소와 다름없이 볼일을 보고 세면대에서 손을 씻었다고 하는데, 이상한 기운이 들긴 했지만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주헌 씨. 그런데
다시 한번 들어가 봤어요.
응.
왜? 아, 여기 좀 물이 나오나 보다 하고, 그리고 수도꼭지 열어봤는데 거기선 이미 되게 메마른 수도꼭지잖아요.
그렇죠. 단수가 됐어.
그런 수도꼭지더라고요.
그렇다면 과연 주헌 씨가 사용한 그 물은 무엇이었는지.
당시 사용했던 화장실 세면대를 확인해본 제작진.
어머.
하지만 오래전 단수가 된 듯 물의 흔적을 찾아볼 수 없었다.
닦았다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무언가를 봤다는 목격자.
영화 하기 전에 일단 장소를 알아보러 로케이션을 갔는데, 근데 원래 불빛이 그 학교의 폐교에 전기가 없어갖고 불빛이 안 들어왔었는데 저희가 좀 피곤해서인지, 그러니까 저 혼자가 아니라 둘이 같이 그쪽으로 이렇게 가파르거든요. 그래서 올라가는 길에 봤는데 뭔가 이렇게 흐릿한 형체가 보이더라고요. 그랬는데
세트를 제작하는 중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폐교에서 한 줄기 불빛을 봤다는 기원 씨.
달빛 아닌가요?
무작정 그 불빛을 따라 2층까지 올라갔었다는데.
아, 근데 겁도 없으세요.
하지만 쫓아갈수록 점점 멀어지는 불빛.
둘이니까 이제 뭐.
그리고 드디어 불빛이 있는 곳에 다다르자 갑자기 그 불빛이 사라져버렸다는데. 이상한 느낌이 든 기원 씨, 혹시 누군가의 장난인가 싶어 주위를 살피던 중. 그런데 바로 그때!
오, 야, 창백한 얼굴.
그들이 경험했던 알 수 없는 이야기. 혹시 폐교에서 아직 물과 전기를 사용하고 있는 건 아닐지 확인해봤다.
폐교와 동시에 바로 차단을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본관 건물 제외하고는 전기나 수돗물이 공급되는 곳이 없습니다.
봤다는 거예요, 지금? 사람은요?
그렇다면 그들이 경험한 그것은 무엇이었을지. 도저히 믿기 힘든 폐교에서 일어난 알 수 없는 사건들. 우리는 이 현상을 대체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 폐교에서 일어나는 기이한 일들, 대체 그 실체는 무엇일지, 이곳엔 어떤 비밀이 있다는 건지. 그런데
배 모양의 교실이 있어요.
확실히 모르겠는데 그 배 내부 같더라고요.
배 모양으로 만들어 놓은 교실이 있어요.
모든 경험 장소가 동일하다?
거의 무슨 교실로 썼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음산한 곳이 있었어요. 저희가 밀실이라고 부르는 거기를 혼자 잘 못 찾아가지고 코디랑 둘이 이렇게 헤맸었거든요.
진짜 무서웠겠다.
그럼 너무 무서웠어요, 거기가.
놀랍게도 모든 증언들이 일어났던 장소는 바로 한 곳, 이 건물이라는 것. 폐교 전 해운계 특수고등학교에서만 사용한 배 모양의 건물.
아, 무섭다, 저거 자체도.
첫 번째 이상 현상 장소인 화장실도 귀신을 목격한 복도도 모든 장소가 이 건물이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유신이니까 태방이라.
혹시 지형적 원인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 풍수지리 전문가에게 의뢰해봤다.
그러니까 바로 요 장소가 실제 이 학교로 볼 때는 이쪽과 저쪽이 하나의 중심점으로 봤을 때 안산의 높이가 낮고 그리고 그 중간이 갈라져서 거기서 흉한 바람이 불어오니까 실질적으로 여기는 자연히 교실 안이든 밖이든 음산하게 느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제가 보지는 않았지만은 몸이 안 좋다거나 좀 사고가 좀 나거나 음산한 살기에 의해서 살풍에 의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은 여러 가지 어떤 사고가 좀 일어나지 않았겠나 이렇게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촬영 중 마을 사람들에게 듣게 된 놀라운 사실.
예, 그건 공동매트 맞습니다.
그게 언제쯤이었죠?
오래됐지, 한 30년.
3, 40, 40, 50년 전의 이야기죠.
예, 이 학교 안에도 한 세 그루 있지만 저 뒤에 밖으로는 다 기지.
산소가 한 서너 개 있어요.
그거는 지금 아들이 많이 있다가 한 때문에 지금 이제 집을 짓어 갖다가 없어.
아, 길을 눌러줘서.
학교를 짓기 전 공동묘지로 사용했다는 이것 터. 그런데 왜 기숙사나 다른 건물과는 달리 배 모양 교실에서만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는 것일까? 이 학교 졸업생들에게 배 모양 교실에 관한 이야기를 물어보던 제작진, 놀라운 이야기를 듣게 됐다는데.
이쪽에 산이었는데 산 이 나무 밑에 그 사람의 그 뼈 같은 것이 발견도 되기도 하고.
진짜 산소가 있었나 봐요.
당시 이 배 모양 건물에서 유독 많은 유골이 발견되었다는 것. 학교를 지으면서 이름 없는 미어들은 이장되지 못했다는데 이장되지 못한 미어들이 유독 이 건물에만 있었다는 믿을 수 없는 이야기. 혹시 갈 곳을 잃고 떠도는 영혼들이 이곳에 머물고 있다고 생각한다는 사람들.
보통 보면은 그 흉한 그런 전설도 많은데 우리 학교는 특히 그 좋은 이야기가 많았어요. 무서우면서도 <laughs> 좋은 이야기.
한여름 폐교에서 일어난 그 무엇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기이한 이야기들. 그 알 수 없는 비밀이 밝혀지지 않는 한 폐교의 공포는 계속되지 않을까.